백종원 선배님. 오! 아! 우리 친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이런 거 처음인데? 아, 근데 긴장이 너무 돼요, 갑자기.
백종원 레시피 보고 오셨어요?
아, 당연하죠.
외우고 오셨어요?
예, 다 머리에 있습니다.
멸치 액젓이 필요하다고 하셔가지고.
저걸로 간을 잡아야 되니까.
오. 오.
일단 떡을 좀 물에다 좀 불려놔야 돼요. 이거를 애들이 좀 많으니까 좀 원래 이 인분밖에 안 했거든요. 좀 이번에 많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다 써야 되나? 육 인분? 많이는 안 하는데 좀 불려놓고 참기름, 올리브. 이게 불 이렇게 센 걸 처음 써봐가지고 백종원 선생님이 또 참기름을 먼저 하라 했어요. 고소하게. 올리브유 살짝?
뭐 먼저 하시는 거예요?
네, 고기부터 볶아야 돼요. 이거 불이 너무 센데? 아, 그, 오, 감사합니다. 아, 근데 긴장이 너무 돼요, 지금. 아, 미친. 아, 이거 다진 거 이거 말고 그거 있어야 되는데. 아, 아쉽다. 칼은 제가 위험하니까. 근데 칼로 써야 되는데 칼질을 잘 못해요. 가위로만. 아, 근데 백종원 선배님, 선생님 잘하시던데 오늘 제가 너무 긴장해서 이거 파랑 이거 초록 부분은 고명으로 쓰고 흰 부분은 저 안에다 넣으려고요.
육수예요?
네, 육수. 백종원 선배님은 이거 국물 안 썼어요. 쓰면 좋은데 어떻게 할지 몰라요. 이거. 좀 짜게 해도 되거든요, 처음에. 좀 짠 걸 선호해가지고. 다시다가 없네요.
저도 칼로 하고 싶었는데 쉽지 않더라고.
집에서도 그럼 가위 자주 사용?
네, 무조건 가위.
제일 잘하시는 요리가 뭐예요?
하는 걸 좋아해요. 잘하는 걸 모르겠는데 요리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제일 자주 하는 거?
자주 하는 그냥 엄마 옆에서 뭐 보조에 막 전 같은 거 많이 했거든요. 제가 좋아하니까. 오! 원래, 아 근데 원래 저거 짜야 되는 게 맞아요.
사고 났나요?
처음에는 지금 막, 맞게 하는 거 맞아요. 이걸 나눠야 되는데?
호주
이거 망했어. <laughs> 망했어. 아 근데 이렇게 해도 돼요. 근데 너무 완벽하게 안 해도 되어서 조금? 아 근데 국간장이 없네. 국간장. 국간장 있어야 되는데. 아 근데 진짜 너무 긴장돼요. 아
지금은 뭐 어떤 거 하실 거예요?
이제 계란 좀.
구호주 중에 호연 선수 요리 먹어본 사람 있어요?
아 없죠.
없어요?
예.
처음이에요?
저 요리 잘 안 해줘요. 집 가면 좀 하지.
좋아요. 예상되는 반응 있어요?
아 근데 애들이 점심을 먹고 와가지고 좀 걱정되긴 해요. 아, 배고프면 진짜 맛있는데. 아 잘하고 있는 거 맞나?
네, 너무 잘
아,
괜찮은 거예요?
이 정도면 나 빼.
한 건 아니죠?
아, 안 탔어. 괜찮아.
세 개 다 양념이에요?
그래야지 간이 좀 잘 밴다고 하더라고.
볼까요?
잘 나온 스타일은 아닌데. 유튜브? 유튜브.
짜자잔.
아, 코나 긴장돼. 아,
저기요, 뭐 하세요?
아, 지금 요리하고 있어요.
잘 어울리지 않나요?
와, 레전드다 진짜. 아니 근데 잠시만 들어 들어오자마자.
맞아. 저 요리사 찍었어. 여기 여기 직원 요리사.
지금 진지해 거나 지금 진짜.
아니 컨텐츠야 이거 이거 야 진지하게 안 해도 돼.
아 근데 진짜 나는 진짜 잘하고 싶어.
저거 계란은 다 직접 한 거예요.
내가 한 거라니까.
네? 도와줄 게 없을 것 같은데. 야, 호연아, 빨리 가야 돼. 배고파.
알았어. 배고프대? 아 빨리 해야 되는데 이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와, 호연이 요리하고 있어.
봤어?
응?
봤어?
봤어?
아, 너 봤냐고?
어, 보고 왔어.
어, 뭐야?
<laughs>
어, 귀여운데?
어떻게 해야 돼?
귀여운데? 초밥 장인같이 생겼네.
그니까. 이제 끓이기만 하면 되는 것 같은데? 다 넣고?
곧 나오겠네.
응, 곧 나오겠다. 호연 선수 음식 먹어본 적 있어요? 다들?
아니, 한 번도 안 먹었어.
호연이가 요리를
놀, 놀러 가가지고 고생했나 해가지고.
오. <laughs> 그냥 국물이 안 끓을 때 넣는
아 지금 바빠요 지금. 말 시키면 말 시키면 안 돼.
아니, 아니.
<laughs> 근데 요리는 제가 좀 진지해가지고 좀 말이 없습니다. 예. 좀 이해해 주십시오. 이게 떡이 하나씩 끓어올릴 때 만두 넣으면 돼요. 거의, 거의 다 끝났어. 이게 사골 저 국물로 하면 흰색으로 되는 거거든요. 근데 또 간장으로, 간장으로 하면 좀 갈비탕 느낌 그런 색. 오, 베스트 베스트. 끝났다? 좀 이제 좀 끓여야 돼요. 콸콸콸. 만두는 두 개씩. 아 근데 애들 좀 놀랄 것 같은데?
어떤, 어떤 느낌으로?
아 생각보다 와, 호연이가 이런 실력이 있다. 몇 명이에요? 저는 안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양 많은 건 누구 드실 건가요?
아 근데 그 복불복. 근데 민혁이가 진짜 맛이, 맛이 없으면 맛이 없다 해준다 했거든요.
제일 플레이팅 예쁜 걸로 해야겠다.
네, 제일 이쁜 걸로.
근데 떡국이 원래 이렇게 만드는데 오래 걸리는 음식이었나?
아니, 근데 진짜 열심히 만들어. 너 깜짝 막.
잠깐만 들어가 봐도 돼요?
어.
갔다 올게.
아, 집에서 하면 십오 분이면 되는데, 아 양이 너무 많으니까 딱 만두 딱 두 개씩 하면 딱 맞죠?
환경. 어, 맞네요.
네.
맞네요.
아, 오래 걸리네. 다 했어? 내가 다, 너 이제 가져가시면 됩니다. 제가 가져가요?
여긴 누가 입맛 제일 까다로워요?
그걸 다 가져가면
입맛이요?
네, 입맛 누가 제일 미식가예요?
정대? 그나마 정대?
입 까다로운 건 이현이.
음.
이현이가 진짜 까다로워.
맞아.
진짜 거기 위럼도 먹게 생겼는데 못 먹는 거 진짜 위럼.
근데 반전 매력이 많아요.
진짜.
얼굴 생긴 거랑 다르게 고란척처럼 생겼는데 양고기 못 먹고 회 못 먹고.
회 못 먹고
아니 떡국 맞는데 한 시간 시간 걸려.
그래도 시간 잡을 때 물어봤는데 십오 분이면 끓일 수 있다 그래가지고 한 시간 잡은 호연 선수가.
누, 누가요? 호연이가?
근데 아까 방에서 계속 그랬어. 아, 내 거 먹으면 난리 날 텐데. 남의 연분.
와, 이거 진짜 힘들었다.
오.
비주얼 뭔데?
아, 냄새 좋은데?
와, 진짜 요리사 같은데?
요리사라니까.
아, 너무 맛있겠다. 와, 이거 너무 맛있다, 국물이.
아, 맞지?
어.
아, 잘 먹었어. 마지막에.
친구들.
깊다, 깊어, 국물 맛이.
깊지, 이거 넣으려고 소고기 육수 딱 했다니까. 뭐 여기에 뭐 엠에스지 이런 거 하나도 안 들어갔다. 진짜.
파이트 조져.
사림탕인데 어떻게 엠에스지 안 들어가? 엠에스지. 아, 진짜.
그러니까 아까부터 핸드폰만 보더니.
어휴.
야, 호, 호연이 표정 봐라 지금. 호연이, 호연이 표정 봐라 지금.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용기한테 달렸는데.
야,
좀 이따 먹어라, 좀 이따가.
냄새 페이크.
페이크라고? 거짓말.
어, 냄새 방금 페이크였어.
어때?
좀만 기다려.
아, 진짜 맛있어?
섞어서 먹어봐야겠다. 좀 이따.
아유, 죽었다.
실수 안 해? 하면서? 얘기해봐.
네.
준원아, 처먹으러 왔어?
먹으러 온 거 아니야?
옆에서 호로록.
먹으러 온 거 아니야?
호로록.
근데 야, 조금 약간 냄새가 좀 꼬리한데?
아, 냄새 되게 좋지 않아? 냄새 괜찮지?
내가 보기엔 계란을 빼면 맛있어.
아니야, 먹어봐. 냄새.
이거 사리곰탕.
국물 뭘로 했어?
아니야, 사리곰탕.
맞잖아, 내가 먹어봤는데.
봐봐, 영상 봐봐. 나는 사리곰탕 안 쓴다니까? 국물 육수, 국물 육수. 국물 육수, 진짜. 내가, 내가 우렸어.
거기 또 사리곰탕 뭐야, 그러면?
안 썼지.
썼어.
있네?
편집했어.
먹어보면 알아.
너 스프.
아니, 먹어보면 알아.
먹어봐.
쓰지?
먹어봐. 어?
한번 써보지.
아니, 안 쓰지.
그냥 떡국 원래 곰탕 국물 그거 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
아니, 나는 이, 내가 우려냈어.
진짜
앉아, 일단.
어, 빨리 일단 앉아.
카메라 안 나오니까.
어떻게 가요 이제?
국물, 국물부터 사야
어, 오늘 잘 먹을게.
잘 먹을게요.
잘 먹을게 호연아.
잘 어울린다.
바로 그냥 먹어봐. 바로 생으로 먹어.
어때?
어 근데
국물 괜찮아?
맛있는데?
맛있는데?
짜대.
맛있는데?
맛있다니까.
나도 맛있어.
그래. 용이 친구. 반갑구만.
용익이 친구는 뭐야?
기름 맛밖에 안 나는 것 같은데.
야, 준원이가 맛없대.
맛있어.
아니,
맛있어, 맛있어.
근데 맛있어.
해봐.
맛있는데 진짜?
이게 진지하게 먹어봐.
맛있어. 야, 사리곰탕 맛 확 난다.
안 난다니까. 물로 썼다니까 물로.
근데 묵국 묵국 맛 나는데?
맞지? 그 내가 우린 사삭한 거야.
왜 기름 맛밖에 안 나지?
아 근데 기름이 좀 많긴 해.
참기름 좀.
간장 많이 넣었어, 간장.
간장.
간장이
이게 근데 국간장이 없어가지고.
맞지?
진짜 사리곰탕 안 썼어?
안 썼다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떡도 되게 어, 떡을 되게
떡 맛있대. 어. 떡도 내가 간이랑 그 간장이랑 해가지고 좀 쟀어.
뭘? 그냥 넣었잖아, 내가 봤는데.
좀 이상하네 진짜.
야, 왜 안 믿어?
내가 보고 왔는데 뭘 안 믿어요?
만두 네가 빚었어?
내가 그 하려고 했는데 준비해서 냉동식품이 잘 돼 있어.
아 그래?
어 용익이 친구.
맛있다니까 바로 그냥 이러면.
다음에 또 해줄게.
아, 진짜 맛있어. 괜찮아.
어때요 맛이? 다른 다른 분들은? 돈 주고는 안 사 먹을 것 같아.
나 근데 맛있어요, 근데.
맛있어.
네.
맛은 있어.
그럼 된 거 아니야?
그럼 된 거지.
어, 근데 기름이랑 같이 먹는 것 같아.
근데 이게 좀 나 다음에 좀 없, 없어.
괜찮은데, 근데?
근데 호연이가 육 인분을 처음 해봤겠지.
그래, 처음이지.
근데 진짜 맛은 있어.
음. 야, 만두 맛있다.
계란도 맛있어.
그 만두도 내가 좀 해동을, 해동을 해놨어. 살짝.
진짜? 간장이 좀 바뀌었으면 더 맛있어.
맞지? 이게
음.
이게 무슨
국간장이어야 되는데 국간장이 아니야. 국간장.
어, 근데 맛있는데?
어, 호연아 진짜 맛있다.
맛있어.
야, 상황, 야, 상황이
아니 근데 제가 딱 한 표현하자면 그 맛이 달라요. 한 그 맛이 일정하지가 않아. 국물의 맛이. 맞지? 아니야? 맞지?
맞아. 약간.
어떤 어떤 데는 엄청 기름이 많고 어떤 데는 깊은 맛이 나고.
그러니까 난, 난 많은 것만 먹나?
그 매번 다른 떡국이야.
그렇지. 그게 매력이 있잖아.
아야, 이거 먹어봐. 이, 이거 먹어봐. 여기 여기 이쪽 먹어봐.
여기, 여기랑 여기랑 달라.
아니, 그러니까 이, 아, 이쪽 먹어봐.
여기랑?
아니, 니 거 먹어봐.
처음에 했던가?
먹어봐. 네 국물 맛이랑 달라.
뭐야?
그지? 내가 무슨 말 하는지 알겠지?
달라.
기름 기름 맛밖에 안 난다니까.
이게 더 맛있어.
맞지?
팔색조야?
아니 이게 좀 처음 했던 거나 봐. 처음에.
이게 뭐 이거는 국물 맛있다. 국물만 먹어야 돼. 다른 거 맛있어.
음.
국물만 먹으라니까?
똑같이. 그냥 이거 먹을래? 나 먹어볼게.
맛있어. 왜 달라?
음. 내가 뭔 말하는지 알겠지?
아 그러네.
그지? 나한테 이상한 거 줬네.
맞네.
이거 불순물 제거한 거 썼네.
<laughs> 맞아 맞아.
그게 하필 나.
많이 힘들었어? 말을 잘 못하네.
용이 무슨 다들 기름만 난다 그러는데 먹자. 와 맛있는데?
가서 먹어. 어떻게 그러면.
맛있는데?
아, 호연이가 해주는데요 이거.
그래 다 먹어야지 준원아.
그러니까 먹자.
왜 이거 뺏어 먹어? 이거 먹어.
아무 맛도 안 나네.
근데 우리 건 맛있네.
진짜 국물만.
그렇게 몰아가지 마.
맛있어.
오, 친구.
얼마에 팔 거야?
안 팔지. 누, 누구한테 아무한테 잘 안 해. 너희들이니까 해주는 거야.
와우.
맛이 근데 잠깐만 전부 다 다른데요 그냥?
팔색조라니까 팔색조.
호연아 이게 맛이 다르고 이거 맛이 다르고 이것도 다르고 이것도 다르고.
어? 근데 또 냄비가 냄비가 엄청 커.
아, 이거.
막 오 인분, 육 인분, 칠 인분까지 가능한 거여가지고.
근데 일 인분씩 따로 한 거야?
아니. 좀 층층층 나눠져 있지.
다르다고?
이 층, 이 층.
아 그거랑 그거랑 똑같아.
저 카메라 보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먹어요? 먹어요? 십 점 만점에?
네.
한숨 만들면
아 근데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 맛있다니까.
자 하나 둘 셋.
진짜 맛있어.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호연 선수한테 잘 먹었다고 한마디 하고 다 같이 한마디.
호연아 잘 먹었다.
너무 오글거리네.
진짜 사골 국물도 안 쓰시고 떡도 양념 다 하신 거예요, 진짜로.
아, 진짜로?
아니 그러면은 너 앞에 있는 사골국물 다섯 개는 뭔데?
진짜 맛있어.
근데 사리곰탕 넣었으면 더 맛있었을 것 같긴 한데.
아니야, 그게 틀려.
우리가 우리가 이제 편의를 위해서 사골 곰탕을 사왔는데
네.
아, 자기가 하겠다.
자기는 그렇게 안 한다.
아.
자기는 그런 식으로 요리하지 않는다.
아, 그거 안 한 거 치고는 진짜 잘해.
이래서 길어진 거지.
그니까 그거 안 한 거지.
그거 했으면 내가 십 점 만점 십 점 줬는데 그거 안 해서 내가 뺐어.
사 점 줬어. 그러면
아니 처음에 이랬어.
아니 근데 다른 건 진짜 맛있어. 이게 내가 먹은 게
맛있대 용익이는.
용이 친구.
너 다 먹었잖아.
어. 아니 진짜 이게
이게 솔직히 맛있었어. 진짜로. 난 뭐, 저, 제 건 맛있었어요. 팔색조 호연이. 어땠어?
맛있었어요. 아, 그러니까 나쁘지 않은 것보단 좀 더 난데 약간 맛있는 거 마, 어, 맛있다라고 하기에는 약간 부족한 느낌? 그래서 그래서 칠 점. 음식 점수는 오 점. 감동 점수 이 점.
응.
너는? 너 몇 점 했어?
오 점 했어.
아, 똑같네 맛은.
고맙습니다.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니, 소심해졌어.